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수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럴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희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예, 일 절 말씀 보시면 음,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예, 그것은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가르쳐요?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죠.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 이렇게 가르친대요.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마라. 다시 말해서 성경에 나오는 것이 아닌 어떤 다른 계명들과 또 다른 어떤 금기들과 이런 것들을 정한다는 말이에요.
그 당시에 이단들은요, 그냥 생겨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단들이 믿음이 더 좋아 보일 때도 있죠. 요즘은 어때요? 요즘, 요즘 이단들이 더 열심히 특심한 것처럼 보이는 때가 있지 않나요? 그런, 그 당시에도요, 그 당시에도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믿음이 좋았다는 말이에요. 그랬는데 지금 디모데는 어디에서 목회하고 있는 거예요? 디모데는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고 있어요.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에베소는 어, 여기 지도도 나오네요. 에베소는 저기 터키 지역의 제일 왼쪽에 왼쪽 해안, 에게해 해안에 있는 그런 도시예요. 거의, 거의 뭐 바닷가에 가까이 간 그런 도시죠. 근데 예루살렘은 어디 있어요? 여기 지중해 끝에 오른쪽에 예루살렘 여기 있다고요. 예. 근데 거기에서부터 어, 믿음이 좋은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이런 사람들의 믿음의 특심이 바, 바리새인들은요, 바리새인들은 성경에 나오는 것이 아닌 다른 계명들, 다시 말해서 금기들을 해라 하지 마라 이런 것들 엄청나게 많이 정해놨다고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가서 거기까지, 거기까지 가서 기독교의 전파를 따라서 그런 바리새주의적인 어떤 형식주의적인 신앙 그런 것들을 전파하는 거죠. 그래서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 이런 규정들을 정하는 거예요. 외적인 형식을 통해서 어떤 내면의 본질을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런 게 사실은 이원론이고 형식주의고 영지주의자들인 것인 거예요. 그런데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을 먹지 않음으로써 연단하는 게 아니에요. 음. 그건 외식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잠언 십칠 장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뭘 연단해요? 마음을 연단한다고요. 마음을 연단한다고요. 예. 그래서 오늘 음, 칠 절, 팔 절 이렇게 쭉 보면요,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라고 그래요. 어.
사실 그 경건에 이르는 연단은요, 육체의 연단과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연단이라는 말이 사실은 어떤 육체의 연단을 떠올리는 단어예요. 어, 김나조라는 단어인데요. 그, 그 김나조라는 단어는 어떤 건가 하면은 운동선수들이, 운동선수들이 어떤 경기에 참여하기에 앞서서 웃통 활짝 벗어젖히고 땀 흘리면서 훈련하는 거, 그걸 김나조라고 그래요. 그걸 연단이라고 그런다고요. 어. 그래서 칠 절 팔 절에 보면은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어떻게 연단을 받아요? 어떻게 연단을 받아요? 히브리서 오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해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들의 것이니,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연단이라는 것은 사실은 어떤 육체적인 훈련을 의미하는 단어인데 뭐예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 말씀을 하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도 정말 지각을 사용할 필요가 있어요. 지난번에 그런, 어, 추수감사주일 지날 때쯤에 그런 말씀 드린 것 같아요. 생각하다는 단어와 감사하다는 단어는 어근이 같다. think와 thank는 어근이 같은 거예요. 깊이 생각하면 뭐가 나오는 거예요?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깊이 생각해서 지각을 사용함으로써 연단을 받는다면 우리의 신앙이 조금 더 조금 더 달라질 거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연단을 해야 될까요? 오늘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고 싶어요. 칠 절. 우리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자, 이 말씀 한 번쯤 어, 뭐라 그럴까? 쪼개본다 그럴까요? 예. 어떻게 연단할까요? 첫 번째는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버릴 건 버려야지 연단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버릴 거 버리지 않고 연단을 한다는 것은 바람직하지도 않고 가능하지도 않고 효과적이지도 않다는 말이죠. 음.
여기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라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어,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들과 이런 것일 수도 있지요. 음. 그런 것들이 허탄한 신화예요. 또 어떻게 보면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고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는 말씀을 해요. 아, 여러분들 경건을 연단하기 위하여서 벗어버릴 것들은 벗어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끊을 건 끊어야지 신앙의 연단이 가능하다는 말이에요. 내가 예수 믿겠다고 막 열심히 예수 믿겠다고 그러면서 여전히 끊어야 될 거 끊지 못하고 벗어야 될 거 벗지 못하고 그것들 다 짊어지고 있다면요, 어, 이게 신앙의 다름질이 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나는 열심히 달려가려고 그러는데 그것들이 계속해서 뒷발 잡고 있는 거예요. 음. 끊을 건 끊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야지 신앙의 연단이 돼요. 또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가 연단을 하는 연단을 하는 그 연단의 목표, 목적은 뭐예요? 경건에 이르는 거예요. 경건에 이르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둘 거예요. 예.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연단하는 것도 아니고 부와 명예를 얻기 위해서 다름질하는 것도 아니에요. 어. 시편 일 편에 나오는 것처럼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어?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그것 자체가 우리의 어, 연단의 목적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의 삶이 경건해지는 것이 우리의 연단, 우리의 훈련, 우리의 다름질의 목적과 기쁨이 돼야 된다는 말이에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끊어버릴 건 끊어버리고 무엇에 이르도록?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가 열심히 다름질하는 그 목표가 뭐냐라는 말이죠. 그 다음에는요, 네 자신을 연단하라. 연단할 때는요, 자발적으로 능동적으로 연단하라는 거예요. 어, 연단하라, 연단하라, 연단하라. 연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연단하라는 말이에요. 음, 스스로 훈련하라는 말이죠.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우리가 스스로 경건을 연단하지 않으면, 능동적으로 경건을 연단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연단을 시키실 수도 있다는 거 아십니까? 별로 충격이 안 오시나 본데. 예. 내가 열심히 연단을 하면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시키시면 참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 저는 가끔 등산을 하는데, 등산을 하다 보면 어우, 깔딱고개 올라갈 때는 진짜 죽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어, 재미도 있고 또 올라가서 시원한 바람 맞으면은 어, 기분도 좋죠. 상쾌해요. 근데 그거를 만약에 누가 시켜서 한다고 그러면요, 누가 시켜서 그걸 한다고 그러면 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음. 예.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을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징계를 통해서도 연단이 되어질 수 있다는 말이죠. 어, 징계를 통해서 연단을 받은 자들은 예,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도 귀한 열매가 맺혀질 거라고요. 그러면요, 그러면요, 징계가 오기 전에 우리 스스로 자발적으로 어, 연단을 한다면 훨씬 더 재미있고 행복한 연단이 되지 않겠느냐는 말이에요. 예. 바울도 그렇게 하죠. 바울도 내가 나를 쳐서 복종하게 한다고 말씀을 해요. 예. 오늘 우리도 오늘 우리도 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 자신을 연단하는 그런 하루 살아날고요. 오늘 하루 살면서 정말 주님의 말씀과 동행하며 주님의 말씀대로 살겠다는 그런 믿음의 열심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된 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하루 믿음으로 다름질하게 하시고 우리 자신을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는 하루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